안녕하십니까. 2020년 5월 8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의 12차 공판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단국대 장영표 교수의 의과학연구소 논문, 거기에 제1저자로 올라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정경심 교수의 딸이기도 하죠. 조민 씨와 과연 그러니까 조국 교수와 장영표 교수가 스펙 품앗이를 했느냐. 조국 교수는 서울대 교수로서 그 단국대 장영표 교수의 아들 이 장모 씨라는 사람의 서울대 그 인턴십을 만들어주고, 그 대가로 장영표 교수는 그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의 의과학연구소 논문 제1저자 등재 이걸 해줬느냐. 뭐 순서는 이제 바뀌었죠. 조민 씨의 단국대 제1저자가 먼저고, 그게 2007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장영표 교수의 아들 장모 씨에 대해서 서울대 인턴십 그 확인서를 떼준 것은 2009년이고, 그러니까 순서는 좀 바뀌었습니다만 하여튼 두 가지가 서로 연관성이 있느냐, 이게 쟁점이었는데, 그 자리에서 장영표 교수의 아들 장모 씨는 제가 보기에는 정확하게 진술을 한 것으로 보여서 여기서 소개를 해드리고, 제가 오늘 그 말씀드리는 내용이 바로 세상을 바꾸는 한 젊은이의 용기, 장영표 교수 아들 장모 씨, 이 사람의 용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 우선 진술을 어떻게 했느냐면, 이게 핵심 쟁점이 2009년 5월 15일 스승의 날이죠. 그날 동북아시아의 사형제도라는 그 주제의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이 세미나, 그 세미나를 관할하는 사람은 조국 서울법대 교수고, 이걸 그 주관하는 데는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였습니다. 그런데 이 장 교수 아들의 증언에 따르면 한참 전에, 그 몇 달 전에 그 조국 교수가 전화를 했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 저 동북아시아 사형제도라는 이런 세미나가 5월 15일 날 있는데 거기에 좀 나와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기는 동북아시아 사형제도에 대해서 아무 관심도 없고, 그렇다고 그때 뭐 고등학교 3학년인데, 고등학교 3학년이 거기 가서 뭐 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의외였는데 하루만 왔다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날 참석하게 됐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기 딸 친구한테 전화해서, 딸의 그 이제 고등학교 동기죠. 유학반, 한영외고 유학반 동기인데 전화해서 어디에 나와라 이렇게 얘기한 경우, 이것도 특이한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도 제 뭐 친구의 그게 남자든 여자든 간에 제 친구의 아버지한테 전화 받아본 적 살면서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를 키워가면서, 저도 아들과 딸이 있습니다만은 키워가면서 그 아이들의 친구한테 뭘 어떻게 해달라 또는 뭐 이런 거 저런 거 외에 그런 거로 전화해 본 적 없습니다.
친구 아버지한테, 그것도 더군다나 같은 유학반 동기인 그 여자애의 친구, 여자애 아버지한테 전화를 받아서 어디 세미나에 나오라, 이런 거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10년 아니라 30년이 지나도 이 젊은이의 기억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드문 일이라는 것이죠. 평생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뭐 다 일반화하기는 어렵습니다만. 근데 여하튼 처음에 검찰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딸, 정경심 교수의 딸 조 씨의 스펙을 줘서 도움을 주기 위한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다. 대가성은 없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청년이 이 법률적으로 얘기하는 대가성의 개념을 잘 이해를 못했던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그렇게 얘기했고, 이어서 바로 이제 그 검찰이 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2007년 당시에 아버지 장영표 교수가 조 씨의 인턴십 프로그램을 해주지 않았느냐. 근데 그거에 대한 그 일종의 보답으로 당신, 장모 씨, 당신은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에서 인턴십 그 확인서를 받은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거는요, 서로 도와주자는 차원입니다 라고 얘기를, 도와주자는 차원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이게 대가성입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스펙 품앗이라고 하는 거. 근데 아마 이 법률상 대가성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를 못하고 답변을 했던 것이 아닌가 싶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자, 그러면 이제 검찰이 세미나에서 조민 씨를 봤느냐? 왜냐하면 계속해서 조민 씨, 그 다음에 뭐 조국 교수도 그렇고 정상적으로 인턴십 프로그램을 해서 받은 확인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최소한 그 세미나 정도는 참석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세미나를 참석하고 그걸 보름간 인턴십을 했다는 확인서를 끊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장영표 교수 아들도 2009년 5월 15일 날 세미나 한 번 몇 시간 참석하고 나서 보름짜리 인턴십 그 확인서를 끊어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 아이만 끊어준 것이 아니고 조국 전 장관, 그러니까 본인의 딸한테도 끊어줬는데, 딸은 그럼 참석을 했느냐? 이것도 뭐 참석했더라도 뭐 저는 사실 그게 가짜 인턴십이다, 이렇게 그 평가를 충분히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루 한 서너 시간 그 자리에 있다가 보름짜리 인턴십을 끊어주면 그게 가짜지 뭐가 가짜겠습니까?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그 자리에 참석했느냐 참석하지 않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동안에 조국 전 장관은 정상적으로 인턴십 프로그램을 마쳤다고 주장을 했고, 그 다음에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 씨도 자기가 그 자리에 갔었다고 얘기했고, 정경심 교수도 뭐 동영상이라고 하면서 그 뭐 정체불명의 여성이 이렇게 자리에 앉아있는 그 동영상을 제공하면서 이게 내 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세미나에서 조민 씨를 본 적이 있느냐는 그 질문에 대해서 이 장영표 교수의 아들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한영외고 학생 중에서는 저만 참석했다. 왜냐면 그 본인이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약간은 좀 황당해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조국 교수가 오라고 해서 갔더니 가보니까 한영외고에서는 자기 혼자 왔더라. 두고두고 기억에 남을 일이고 이 기억은 흐릿해질 수가 없다. 이날 정경심 교수 측 변호인이 그 기억은 때로 흐릿해질 수도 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거야 뭐 최종적으로 재판장이 판단할 문제지만 저는 흐릿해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경험, 저도 고등학교 다니고 대학교 다니고 했지만 고등학교 다녔을 때 그런 경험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억은 더군다나 지금 30도 안 된 젊은이 아닙니까? 이 젊은이의 기억 속에서 그 당시의 그 세미나 장면은 두고두고 잊을 수 없는 장면이 될 것이다. 그거는 나이가 60이 돼서도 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평생 한 번 경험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 기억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저만 참석했다고 그러니까 조민 씨도 당연히 참석한 적이 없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정 교수가 아까 말씀드렸죠. 바로 영상으로 보여줘가면서 이게 내 딸이 참석한 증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그거를 이 장 교수의 아들이 보고 교복이나 옷차림이나 또는 옆모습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얼굴 같은 걸 볼 때 조민이 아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날 세미나에서 조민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경험을 얘기했는데, 조민 이 사건이 불거지고 나서 조민이가 그 아빠라는 건 장영표 교수죠. 장영표 교수한테 얘기해서 그 논문 저희 제1저자 부분에 관한 그 어떤 증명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그 좀 만들어서 그 이메일로 좀 보내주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서 자기가 아빠한테, 장영표 교수한테 이러이러한 얘기를 했더니 장영표 교수가 아, 그 조민이한테 얘기해서 걱정 말라, 모든 건 내가 책임진다고 해라 라고 했다. 이것까지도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장영표 교수의 아들은 왜냐하면 이 장영표 교수는 법정에 나와서 마치 한 것처럼, 그러니까 조민이 이 논문에 상당히 기여를 한 것처럼 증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영표 교수 아들은 아버지가 한 증언과도 배치되는 것이고, 조민이가 한 증언 또는 조민이 어머니, 조민이 아빠, 이 사람들이 법정이나 또는 국회에서 한 증언과도 완전히 배치되는 얘기를 한 겁니다. 저는 이것이 사실에 가깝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장영표 교수도 그렇고 조국 전 장관 또는 정경심 교수도 그렇고 조민이도 그렇고 얼마나 이 장영표 교수의 아들에 대해서 무언의 압박을 했을 것인가 하는 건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너 하나만 이 스펙 품앗이 이런 거 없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 논문 제1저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 아니 정상적으로 했다. 그리고 2009년 5월 15일 그 세미나에서 조민도 봤다 라고 하면 이 문제는 깔끔하게 해결된다. 이런 식으로 아마 장영표 교수가 또 조국 전 장관이나 정경심 교수의 부탁을 받고 아들한테 얘기를 하지 않았겠는가 하는 짐작이 됩니다. 당연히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 문제가 깔끔하게 매듭된다고 생각을 했겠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매듭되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렇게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장영표 교수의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상당한 그 압박을 받았을 것이고 권유 내지는 회유까지도 받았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영표 교수의 아들은 진실을 얘기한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본인의 양심에 따라서. 왜냐하면 어제 법정에서도 양심 얘기를 했다고 하더군요. 양심에 따라. 왜 그러냐면 본인도 이 스펙 품앗이에 그 혜택을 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본인도 어떤 식의 처벌을 받을지도 모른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젊은이의 용기, 젊은이의 양심, 정의관 이런 것으로 법정에서 사실대로 증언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마 재판장도 정상적인 판단을 하고 있다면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지금 짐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이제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사실은 저희 애하고 뭐 거의 비슷한 연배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 애도 뭐 특목고등학교를 갔기 때문에 특목고등학교 가는 아이들의 일반적인 스펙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스펙을 어떻게 쌓는지 이런 부분에 관해서 저도 제법 압니다. 저는 뭐 위조를 하진 않았습니다만 그것도 제법 압니다. 그런데 그 연배 아이들이 지금 취업을 앞두고 있거나 취업한 직후이거나 대개 이렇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그래서 제가 용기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 지금 조국 전 장관을 문재인 대통령도 감싸고 있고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범여권 전체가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를 감싸고 있는 건 아닙니까? 불법 행위가 저렇게 많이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서초동이나 이런 데에서 시위를 벌여가면서 감싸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도 상당한 정도로 정부 여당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 상황을 이 청년이 왜 모르겠습니까?
충분히 알 수 있는 입장이었고, 만약에 본인이 지금 취업을 안 했다면, 취업을 앞두고 있다면 그 부분에 관한 약간의 겁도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장영표 교수의 아들이 이런 식으로 용기 있게 있는 사실 그대로를 법정에 가서 증언하고 검찰에서 증언했다는 사실, 이거를 높이 평가해야 된다. 과연 젊은이다운 용기다. 그런데 이 장영표 교수 아들에 대해서 그동안에 이런저런 압박을 가했다면 그 사람들이 오히려 반성해야 되고, 그 다음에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 그 다음에 이 청년의 아버지인 장영표 교수, 다 지금 그 일종의 담합 네트워크에 의해서 진실을 가리려고 했던 것 아니냐. 이 어른들의 담합을 부끄러워해야 된다. 그 어른들이. 그래서 이 어른들의 담합 행위를 깨는 이 한 젊은이의 용기, 우리는 이런 용기에 대해서 아, 이 세상을 바꾸는 힘은 바로 이런 데에서 비롯된다 하는 사실, 그러면서 그런 데서 희망을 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